위닛캠퍼스 만나기 전에는 이제 혼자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까 우울하고 힘들었는데 이제 위닛캠퍼스에서 많은 취업 정보도 얻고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 프로그램들에 참여하면서 어, 좀 많은 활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날 때가 되니까 제 성격도 조금 밝아진 것 같고 에너지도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혼자서 취업 준비를 계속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약간 뭔가 조금의 나태함 이런 것도 있고 막 좀 혼자서 막 뭘 준비하다 보니까 좀 외롭다 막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약간 여기 와가지고 뭐 다양한 취업 이런 것도 막 듣게 되고 약간 다양한 사람들의 목소리도 약간 듣게 되고 약간 사람 좀 활기가 있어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생겼던 것 같아요.
위닛캠퍼스 만나기 전에는 삶에서 활력이 적지 않게 부족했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번 활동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또 제가 매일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기면서 삶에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어, 사실 생각해보면 하루에 한 시간씩, 두 시간씩 내서 다른 데 와가지고 수업을 듣는다는 게 사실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매번 느껴본 게 그렇게 해서 오면 항상 더 즐겁게 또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가는 거니까 최대한 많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분들께는 이제 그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정말 반가웠고 앞으로 모두들 꿈꾸는 것 그리고 하고 싶은 것 모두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계속 취업 준비를 계속 할 거고 좀 사람이 약간 좀 약간 힘이 생기니까 좀 약간 공부하는 거 이런 것도 약간 좀 탄력받고 막 이런 게 느껴져가지고 요번에 올해 취업을 하자. <laughs> 네, 이게 제 다짐입니다.
이렇게 얻은 에너지를 바탕으로 하반기에는 꼭 취업을 해가지고 어 제가 또 다음에 위닛캠퍼스 같은 프로그램에 제가 강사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기 전까지는 진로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 사실 제가 접하기 어려운 분야에 있는 분들의 얘기를 많이 듣고, 그리고 또 상담도 들어보면서 아, 어디로 가야겠다 이런 게 딱 정해져가지고 지금은 직업 상담사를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 위닛캠퍼스 일 기에서 삶의 활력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다시 찾은 활력을 바탕으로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 쭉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멈추지!
않는다.